자, 안녕하십니까. 꿀벌은 내 친구입니다. 자, 상당히 오랜만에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죠. 자, 아무튼 뭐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오늘 드릴 말씀은 뭐 <clears throat> 짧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드릴 말씀은 이제 그 봄벌 깨우면서, 이 봄벌 깨우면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, 거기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짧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는 그 십이월 이십삼일 날, 십이월 이십삼일 날 봄벌을 깨웠고요. 좀 일찍 깨웠죠. 어, 동지쯤에 깨웠는데, 자, 아무튼 뭐 작년에 제가 이제 시험을 해본 결과 좀 일찍 깨우니까 나중에 벌은 좀 좋더라고요. 그래서 화분떡은 좀 더 먹더라도 좀 허-, 벌은 또 훨씬 더 좋았기 때문에 제가 그 올해는 <clears throat> 전체 다를, 전체 다 이제 그 동지에 깨웠습니다. 어, 동지에 깨웠고, 지금 현재 이제 동지에 깨우고 지금 현재 상황을 보고, 그 다음에 이제 봄벌 깨 키우면서, 어, 그 중요한, 중요한 부분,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. 자, 일단 뭐 이렇게 신문지를 이렇게 덮었고요. 어, 신문지를 덮어주는 건 이제 뭐 그 보온, 보온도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뭐냐 하면 좀 이렇게 잡아주라고, 여기를 좀 빈틈 같은 데를 좀 잡아주고, 그 다음 그런 용도로 이제 했고요. 이 부직포 개포는 하나, 둘, 세 개 정도 이렇게 덮었습니다. 덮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요런 상황이죠. 요 그 사양수는 봉지 사양은 좀 많이 줬는가 <laughs> 안 먹네요. 얘네들이 봉지 사양은 먹지 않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화분떡은 뭐 한 절반 정도 지금 먹어 있는 상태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봄벌 깨우고 나서 오 일 후에 이제 제가 요 스트립제를 하나 놓줬죠. 자, 뭐 요 정도 상황이고, 저도 안에를 보지 않아 가지고 지금 어떤 상황인지 몰라요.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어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봉지 사양은 아직 먹지 않았습니다. 먹지 않은 상태고요. 그 다음에 매수는 다섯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. 다섯 장이 들어가 있고요. 뭐야, 순서가 좀 틀렸네요.
자, 한번 뭐 산란이 어느 정도 나갔는지, 그 다음에 벌 상태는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뭐 여유장으로 그냥 대충 넣어놨는데 뭐 이 정도 들어있는 상태고, 이제 그 봄벌의 가장 중요성은 제가 이제 제 판단 하에는 그 착봉, 그 이제 압축을 얼마나 잘해 주느냐에 따라서 얘네들이 이제 그 잘 키우고 못 키우고가 가장 중요하지 않느냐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 그러니까 벌은 뭐 예를 들어서 이몇 벌밖에 안 되는데 소비는 뭐 한 다섯 장 정도 넣어주게 되면 얘네들이 이 안에 있는 그 보온을 하지 못합니다. 보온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벌 양에 맞춰서 어, 벌을 소비를 그 넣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느냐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 자, 지금 요 정도 있고요. 지금 봉판이 뭐 가운데 조금 있는데 이쪽에는 이런 상황입니다. 뭐 간단 왕은, 왕은 없는 것 같으니까. 자, 봉판이 이렇게 가운데 있고 옆에는 이제 충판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는 요만큼 있고요. 그 다음 장은 자, 봉판이 가운데 이렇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도 이렇게 봉판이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 장은 자, 여기는 이제 절반, 절반이 조금 넘게 그 충판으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도 산란이 나가갖고 한 오일령 정도, 오일령 정도 돼 보입니다. 이쪽에는 산란이 나가지 않았습니다. 이쪽 역시도 이렇게 돼 있고요. 이제 벌이 한 오몇 벌 정도 이상이 되면 뭐 어떻게 해도 크게 뭐 이제 상관이 없는데, 벌이 이제 뭐 이몇 벌밖에 안 되는데, 혹은 이몇 벌 남짓하게 밖에 안 되는데, 그 뭐 소비장은 뭐 한 뭐 다섯 장 뭐 이렇게 넣어버리게 되면 벌들이 그 카바를 못하고 냉, 냉피해를 당하게 됩니다. 냉피해를 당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봄벌 깨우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압축이다. 제 생각은 뭐 그렇습니다. 압축을 이제 벌 양, 압축이라기보다는 벌 양에 맞춰서 이제 그 소비를 넣는 것이 가장 그, 그 중요하다. 그리고 이제 벌들이 예를 들어서 뭐 삼, 그 이매벌이다. 그런 경우에는 이 공간을 최대한 이제 좁혀주는 거. 이 벌 양에 맞춰서 공간을 딱 좁혀줘야지 이제 걔네들이 그 안에서 이렇게 그 활동을 하죠. 그리고 그래갖고 이제 보온도 나름대로 이제 자기 나름대로 보온도 올렸다 내렸다 요거를 좀 자유자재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, 그 이제 그 그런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느냐라는 게 뭐 제 생각입니다. 깜빡하고 이 화분떡을 넣는 걸 깜빡했네요. 이제 며칠 있다가 화분떡을 하나, 하나 정도 더 이제 주면은 뭐 적당하지 않느냐라는 게 적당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자, 뭐 이제 뭐 약을 치든 뭐 어떤 약을 치든 그런 것은 이제 뭐 본인들이 알아서 하시면 되겠고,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봄벌 키우면서 그 압축이, 압축이 제대로 안 돼 있으면은 이제 봄벌이 잘 안 커요. 예를 들어서 이제 벌이 한 장벌밖에 안 된다. 근데 나는 합봉하기 싫다. 여왕이 아까워서 합봉하기 싫다. 이런 경우라면 한 장을 붙이세요. 한 장을 붙이고 그 화분떡을 반으로 이렇게 길쭉하게 쪼개 갖고 넣더라도 한 장 벌이면 한 장만 넣고, 두 장 벌이면 두 장만 넣고, 세 장 벌이면 세 장만 넣고, 그 벌에 맞춰서 이제 그 소비를 넣는 것이 봄벌 깨우는데 가장 그 중요한 핵심이 아니냐라는 게 뭐 제 생각입니다. 아무쪼록 그 볼, 봄벌 잘 키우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제 영상을 길게 안 찍고 짤막짤막하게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